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할렐루야. 일월 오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 목회자와 성도들이 경고의 나팔을 불어 시대를 깨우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거룩한 주바라기가 되어 선교적 교회로 주님 나라 이루게 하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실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의 상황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지만 변함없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인하여 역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발견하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 또한 믿음으로 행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 목회자 성도들이 하나님 시대의 모든 악함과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사상들을 향하여 경고의 나팔을 불어 시대를 깨우는 선지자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국교회가 변하는 상황 속에서 더욱더 주님만을 예배하며 섬기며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런 소망의 나라, 그런 소망의 교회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실 담임 목사님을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 묵상 가운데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말씀하시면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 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사 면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영광을 위한 지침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본문에 보시면은 우리 사도 바울이 이웃을 돕는 부분에 대해서 그는 참 균형 있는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할 때 세상에서 그 말을 다시 반복해서 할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이런 말을 할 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사람이 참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 틀림없어요. 두 번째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런 배경과 근거가 자기 것이 아닌 사람이라면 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전자가 아니고 후자죠. 그는 내 안에 성령이 일하고 있고 성령의 동기로 성령을 통하여 성령을 따라서 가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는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래서 바울은 예수 믿고 나서 그는 거꾸로 인생을 산 사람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사도 바울의 원래 본가라고 알려져 있는 길리기아 다소 지방, 지금 현재 터키 지방에 있습니다. 거기를 직접 아주 나름 설레임을 안고 방문을 해서 그 집을 보니까 사도 바울의 터다 해서 오랫동안 전승이 되는 자리에 팻말까지 딱 붙여놨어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는 뭐 아주 형편없는 곳이 되었었는데 이슬람 국가니까 뭐 바울에 대해서 그렇게 의미를 두지 않았다가 아, 뭐 공교롭게도 제가 이제 방문한 이후로 자꾸 방문한 사람이 많아졌는지 이제는 소위 말하는 성역화 작업을 잘 해놨는데 거기 바울의 터에 바울의 집은 굉장히 큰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굉장히 부자였다 하는 것이 뭐 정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그가 베냐민 지파의 베냐민 지파, 또 가말리엘 문하생, 아무나 가는 게 아닙니다. 소위 귀족 학교입니다. 그리고 어, 그야말로 할례를 받은 자, 그는 어떤 면에서 정통 유대인으로서 누릴 특권을 다 누리면서 그 길을 가면 아, 미래가 보장된 인생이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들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실제로 그 대리석으로 지은 아주 그 뿌리가 있어요. 나무 집에 흔적이 있는데 꽤 큰 집안이다. 아, 뭐 부연해서 말하자면 갈리케, 에, 가버나움의 베드로의 집도 상당히 부자였습니다. 아, 그가 열 명 정도의 에, 종을 거느리면서 그저 갈릴리 바다에서 어획고를 올리면서 한탕적 어떤 수익을 올렸던 사람인데, 바울은 아마 아, 오랫동안 아마 텐트 메이킹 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본인도 아마 그게 계속해서 전도하면서도 그 일을 했으리라고 보여지는데, 그건 우리처럼 무슨 뭐 일종의 천막 장사 수준이 아닙니다. 귀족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텐트니까 소위 말하는 뭐 정말 명품 장사, 뭐 루디아 같은 그런 어떤 일을 했다 알고 할 수 있는데, 그가 예수 믿고 나서 그거 버렸잖아요.
엄청난 수익원을 내려놓고 그는 복음을 위하여 텐트 메이킹은 틈틈이 가면서 하고, 그는 핍박도 자원하고 공동체에게서 따돌림을 받고, 아무도 바울이, 사울이 바울된 것을 인정하지 못할 때에 할 수 없이 바나바가 그를 소개할 만큼 그는 이전에는 기세등등하고 자기 의가 가득 찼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 그가 오늘 성령님은 사람을 이렇게 바꿔요. 자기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또 자기만 아는 인생에서 공동체적 교회를 보는 인생으로 바꿔요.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나, 나는 내년에 어떨까, 건강할까, 잘 살까, 우리 가족은 안전할까, 여기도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 하나를 봐야 돼요. 우리 성도들, 이 땅의 교회들, 그리고 넓게 보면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할까, 이 도전을 어떻게 우리가 복음으로 이겨낼까, 이런 큰 그림을 볼 때 우리가 천국 백성, 천국 시민, 뭐 이런 어, 그야말로 하늘에 속한 자의 어떤 어, 의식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특별히 이제 오늘 마게도냐 교회를 통해서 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드디어 이제 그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지난, 지난, 지난주에 마게도냐 교인들이 아주 지극한 어떤 극심한 가난, 또 아주 큰 환난 가운데서도 아주 풍성한 헌물을 했다 그랬어요. 그래, 이 풍성은 상대적인 것이 아니고 그 나름대로 객관적으로도 풍성해진 어떤 열매가 있는 걸 보니까 여유 있는 걸 헌금했다는 게 아닙니다. 힘대로 힘에 지나도록 했다라고 말하는 걸 보니 이분들은 거의 사렙다 과부와 같은 심정, 예수님 앞에 두 렙돈을 드린 어떤 과부의 헌물 같은 심정, 이런 심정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헌보했다 이거죠. 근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이제 그런 역사가 있을 때 인간의 다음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하는 말을 우리가 물질에서도 만나고 인생의 어떤 뭐 진로를 찾는 데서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는 데서 만난다 이 말이죠. 네? 예전에 우리가 칠십 년대만 해도 산기도 많이 갔거든요. 그래서 금요일만 되면 다 북한산에, 북악산에, 삼각산에 올라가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기도하고 아, 그랬는데 저는 그 추억이 좋아요. 음? 뭐 에이아이가 되고 뭐 영상이 되고 에스엔에스가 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 집안에 앉아서 이불 속에 앉아가지고 그냥 관람하는 정도의 편의주의는 결국 나를 그야말로 편의주의에 취해서 죽게 만드는데, 그래도 이 금요일만 되면 산에 올라가서 소리소리 지르고 겨울에도 올라간다고요. 겨울에도. 네? 그러고 나면 하나님이 온 기도 소리가 이 북한산에서 기도하면 저 서울까지 파장이 울려 퍼지는 겁니다. 어?
그 금요일 밤에 음란한 것도 있고 때로는 술 취한 것도 있고 때로는 막 하나님 떠난 것도 있고 우상 숭배하는 데도 있지만은 그 땅에 북악산이 그런 거예요. 북한산이 그런 거예요. 삼각산이 그런 거예요. 올라갈 때 보면 무당들이 굿판했던 것을 밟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기도로 덮고, 이 민족이 저주가 덮기 전에 기도로 한 번 더 덮고, 그리고 내려올 때 아침에 새 아침에 내려올 때 얼굴에 다 보면 좀 수분은 부족해서 얼굴이 조금 이렇게 얼굴이 푸석푸석해도 눈에는 광채가 나고 기쁨이 속에서 흐르는 모습으로 서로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그, 그, 그 세력으로 인하여 오늘 한국이 부흥했다. 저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이 시대에 여러분, 우리가 유산 중에 그 유산이 가장 큰 유산인데, 그럴 때 그분들이 없는 데서 지극한 고난 가운데도 기뻐했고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힘대로 힘의 지내도 들음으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우리 아들, 손자 하나님께서 넘치게 채우는 축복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헌신을 받으시고 응답하지 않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하고 아버지하고 거래하면 분명히 자녀가 수지를 맞지 아버지가 수지 맞는 건 아니에요. 아버지한테 카드 한 장 정성스럽게 보내면 아버지는 그걸 물질로 백 배, 천 배를 갚을 수 있는 능력대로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떠는 손은요, 부끄러운 손이요, 떠는 손은 축복을 받는 손이요. 그런 연보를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다 이제 보내는 겁니다. 보내는데 여기 이제 보면 너희를 위하여 간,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오니. 이 사도 바울의 아름다운 동역자 디도, 이 바울은 신실한 동역자, 조력자 이렇게 바울 디도를 봅니다. 자, 이 디도 얘기는 뭐 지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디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표현 써요. 나의 사랑하는 참 아들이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소울메이트가 있어야 돼요. 네? 인생의 소울메이트, 영혼의 소울메이트, 믿음의 소울메이트. 오늘도 우리 친구 중 하나가 어, 아침에 케이비에스의 아침마당에 나왔다고 어제 저녁에 저한테 막 문자를 뭐 보라 그러는데, 에, 뭐 치 너만 나가냐, 뭐 그 정도 같다고 뭐 이렇게 유난을 떠냐 이렇게 반응한다면 야, 우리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보고 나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서 역시 뭐하다 역시 뭐하다 서로 간에 좀 과찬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면 서로 다 좋아가지고, 그러고 나서 낄낄거리면서 우리는 참 착한 학생들이야, 어? 그죠? 이렇게 말하니까 서로 간에 여러분 오늘 그 그러면서 이제 진짜 어려울 때 도울 만한 사랑의 문이 늘 열려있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소울메이트들. 바울에게는요 누가가 있고, 바울에게는 마가가 있고, 바울에게는 오늘 여기 디도가 있고, 참 이게 바나바가 있고. 우리 교회에서 물론 여러분 모든 성도하고 친해야 됩니다만은 우리가 정말 내 문제를 얘기하는데 남에게 힐난의 내용으로, 남에게 비난의 내용으로 흘리는 여자, 흘리는 남자, 이런 남자 진실한 친구 아니잖아요. <laughs> 죄송하지만 내 치명적 약점을 그 사람 말이야, 내가 알고 있는데, 이런 소리 하는 건 여러분 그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정말 울어주고 기도해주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함께 공감해주고. 요즘 뭐 여러분 정말 이 에이아이 시대가 점점 이제 멀어, 우리 사람과의 관계를 멀어지니까 공감이라는 단어가 가장 중요한 화두거리가 되지 않아요? 그 공감이 영혼의 공감만큼 위대한 공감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 바울이 그래서 내 참 아들이다 그런 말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디도는 지중해 큰 그레데섬의 교회 감독으로 지나게 됩니다. 그 신실하니까요. 근데 이제 바울이 이제 니고볼리로 이제 급하게 부르니까 또 거기에 급하게 또 오기도 하고, 또 달마디아로 가 부르니까 또 달마디아, 현재 유고슬라비아거든요. 글로 가기도 하고, 바울에게 순종하는 아주 아름다운 동역자. 네? 저도 돌이켜보니까 내가 대학생 한 이천 명 키우, 키우는 동안에 과연 뭐 이천 명이 더 될지 몰라요. 과연 진정한, 아, 요즘 뭐 젊은이들은 이렇게 받는 데에 익숙한 내리사랑이니까 뭐 기대할 건 없더라고요. 기대하면 실망인데, 근데 난 동역자는 찾아요. 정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비전에 대해서 깊이 공감하고, 네? 그 꿈을 가지고. 근데 제 후배 중에 하나가 제가 사역했던 비전에 깊이 공감하면서 지금도 날마다 거리 전도도 하고 영혼 구원을 하는 걸 보니까 야, 감사하다, 감사하다. 네? 오늘 여기 보시면은 디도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준다. 성령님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 매우 중요해요. 네? 세상에 여러분 권력의 힘으로 하나로, 하나로 묶는 것은 여러분 그게 모래알 같은 집단 아닙니까? 독재자가 죽게 되면 다시 분출하는 용광로처럼 분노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 사랑으로 하나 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공동체든 간에 우리가 교회는 여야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가 누구고 야는 누굽니까? 그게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오늘 목장에서, 순에서, 공동체에서, 집안에서 여야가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서로 간에 약함도 권면할 수 있는 그런 자세는 필요합니다만 본질적으로 사랑이 지배하는 거예요. 교회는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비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 앞에 목사도 무릎 꿇는 거고, 오늘 장로님들도 무릎 꿇는 거고, 권사님들도 집사님들도 오늘 온 성도님들이 무릎 꿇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교회됨이죠. 그럴 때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에게 나아갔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딱 세 명을 디도 말고 또 한 사람을 보냈어요. 그는 누구냐? 십팔 절 말씀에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 말씀이 분명하고 신앙 고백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몇 마디만 해보면 이 사람이 다원주의자인지 상대주의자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어떤 면에서 범신론자인지, 아니면 이 사람이 기독교 이름을, 어, 이름을 어, 어, 깔고 어, 그야말로 어떤 면에서 은유적인 신앙을 하고 있는 사람인지, 여러분 한국교회 토착 바람이 불 때 한국의 성령님을 우리 얼로 정신으로 비유한 사람도 많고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부처로 비유한 사람도 많고요. 다 하나님 찾아가는 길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러면 오늘 주님이 이 땅에 와서서 피 흘릴 이유가 없어요. 나는 다른 종교의 어떤, 어떤 이가 피 흘렸는지를 말해야 돼요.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그걸 그가 성령으로 잉태했는지를 봐야 돼요. 성령으로 잉태하지 않았으면 다 가짜입니다. 자기 죄 때문에 절대로 남을 위해 죽을 수 없어요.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아들로 죄 없는 자가 우리를 대신해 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유일성이요, 그런 의미에서 배타성이요, 그리스, 그리스도 의미에서 절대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복음에 상대화할 수 있는 게 있고 없을 게 있는데, 방법론은 우리가 다양성을 추구하되 이 절대성은 분명히 붙들고 나가야 되는데, 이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 칭찬받는 자니까 그 당시에 고대의 많은 지역에서 우상이 있고, 여러분 오늘도 미혹하는 세력이 있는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유일한 구원주임을 분명히 알고 체험한 자다. 참 이게 동역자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구 절 말씀 보니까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다. 은혜로 동행하는 자, 억지로 하거나 부담스러움을 하거나 아니면 참 거스리는 마음으로 하거나 하는 자가 아니고 은혜로 동행하는 자. 할렐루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디도와 함께 이런 영적으로 동일한 스피릿을 가진 사람, 이 소울메이트를 통해서 뭐 하는 겁니까? 헌금 전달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참 중요하잖아요. 네? 왜냐하면 헌금 전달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계수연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인간이 약합니다. 나 홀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 교회는 그 사람을 믿어. 아니요. 우리가 항상 서로를 신뢰하면서 서로를 항상 둘씩 둘씩 짝을 지어 하는 거고 둘씩 둘씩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오늘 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했어요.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게 불투명하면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당연하게 한국교회 모든 교회가 하는 것처럼 개척하고 나서 담임 목사가 최종 사인을 다 하면서 했는데, 뭐 그렇게 안 해도 여러분 위임해도 제가 사후 보고만 받아도 교회 돌아가는 거, 교회 전체를 목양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오히려 그것이 더 신뢰를 줄 수 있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우리 교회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바울도 직접 전달할 수 있지만 이 거액에 대해서 이게 개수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얼마를 전달했는지 소위 죄송하지만은 이게 참 이런 구체적인 신뢰들이 있으니까 감사한 거예요.
배달 사고 일어나지 않게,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오늘 가장 신실한 두 사람을 딱 맡겨놓으니 서로 간에 그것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건강하게 전달이 가능하다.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 오늘 각 부서도 팀장 따로 있고 회계 따로 있잖아요. 그리고 선생님들한테 그 회계도 보고할 거 아니겠어요? 아니 모임에도 그게 바로 여러분 교회의 원리요. 이렇게 우리 우리 또 우리 공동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공동체가 함께 하면서 짐을 함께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헌금에 대해서 강조할 수 있는 오늘 은혜가 있다고 생각이 또 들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보세요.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형제의 의를 쌓는 믿음의 집을 세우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죠. 네? 우리가 덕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런 동역자, 주님의 영광을 위한 아름다운 동역자가 많고, 또 이런 태도로 여러분 각 부서도, 여러분 가정도, 가정도요, 남편의 주머니 아내가 전혀 모르고, 또 아내의 주머니 아내, 남편이 전혀 모르고, 물론 큰 그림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물론 문제가 안 되지만 전혀 모르고 자기만의 어떤 은밀한 계속해서 이렇게 뭐 다른 주머니를 차면 그게 바람직한 것만은 아니죠. 네? 나중에 비자금이 딱 나와서 어려울 때 딱 도와준다, 이런 선한 동기가 있는 분들 뭐 감사하지만은, 그래도 이게 함께 서로 간에 상의도 하고 함께 짐을 짓는 것도 가정교회에서 한 원리 중에 하나다. 순원 모임에서든 어떤 친구들 모임에서든 한 가지 여기 부연하자면 이 돈 문제는 가까운 사람끼리 절대로 거래하는 거 아닙니다. 한 번 더 제가 여러분 좀 잔소리 같은 말씀도 하지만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돈 빌리는 건 은행에서만 빌리세요. 성도한테는 절대 빌리거나 손 내밀지 마세요. 신용 없다고요? 그냥 하나님께 버티세요. 소리를 지르시고 한번 없으면 승부를 수를 거세요. 신용도 없고 빌릴 데도 없다. 그러면 나를 하나님 굶어 죽이시렵니까? 하나님 내 십 일 동안 작정합니다 했을 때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는지 뭐 노루를 보내는지 뭐 멧돼지를 보내는지 <laughs> 여러분이 체험하셔야 God is alive, 하나님 살아계심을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오늘 이 시대에 그런 분들이 여러분 세상을 이깁니다. 그런 은혜가 충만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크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와 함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아름다운 덕과 아름다운 복을 위하여 우리가 이 일을 위하여 감당케 하시고, 예 주님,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행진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왕 되신 나의 나라, 나의 왕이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인하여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 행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예, 그렇습니다. 예, 만왕의 왕입니다. 예, 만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게도냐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근당한 사람, 환난당한 사람, 어려움 당한 사람, 고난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당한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도 오늘 작은 시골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심각한 하나님 어려움 위기 가운데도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기시고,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주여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런 교회의 사랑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함께 나누며 총회가 돕습니다. 노회가 돕습니다. 개교회가 돕는 이 도움의 손길로 흘러 흘러 흘러가는 하나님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은혜와 사랑으로 주 앞에 올려드림으로 교회가 구제 사역을 하며, 교회가 돕는 사역을 하며, 교회가 나눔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이 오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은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으로 우리가 한 동역자가 되게 하십니다. 한 순원들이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겸비한 마음을 품게 합니다. 주님이 주되심을 인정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물질 문제도 서로 간에 투명하며 서로 간에 하나님 앞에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베풀 수 있도록 그렇게 통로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그렇고 우리 목장에도 그렇고 우리 공동체에도 우리 각 교육부서 각 기관별로도 이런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축복이 흐르고 자비가 흘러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주님을 높입니다. 예, 영광의 아버지여, 은혜의 아버지여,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믿음으로 달려가는 은혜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늘 이 시간에 안수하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 아버지 같은 믿음의 지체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믿음의 기관 가운데, 여러 상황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그들과 함께 나눌 줄 아는 자유함과 은혜와 결단이 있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여, 동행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여, 영광 가운데, 은혜 가운데, 구원 가운데 오 주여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여 주십시오. 예, 주여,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아버지여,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여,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와 은사와 사랑 속에 우리가 하나님 빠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그런 공동체, 우리 교회는 그런 하나님의 요셉의 창고 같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축복의 허브와 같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허브, 생명의 허브요, 물질의 허브요, 은혜의 허브요, 은총의 허브요 위로의 허브가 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렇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은 찾습니다. 누가 나를 도와주리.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누가 누가 내가 누구에게 도와주리. 하나님 묻는 교회, 나누는 교회, 흘러가는 교회, 하나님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온 공동체가 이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성령이 함께하는 은혜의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 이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 지혜를 줍니다. 긍휼함을 줍니다. 사랑을 줍니다. 민망한 마음을 줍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는 눈을 열어줍니다. 하나님 그 손길을 펼치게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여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긍휼케 하여 주옵소서. 자유케 하옵소서. 하나님 담대케 하옵소서. 결단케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가 그런 요셉의 창고와 같은 은총의 통로가 되는 긍휼의 문을 여시옵소서. 사랑의 문을 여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에게 오늘 오셔서 이 손이 하는 것이 복되며 내 손이 하는 것이 축복이 되게 하여.